네, 여러분 참 날씨가 오늘은 너무너무 덥습니다. 전 여름인 줄 알았어요. 얼마나 더운지. 자, 그런데 사실은 이제 봄이 와 있지 않습니까? 예, 뭐 봄에도 가끔은 뭐 어떨 때는 눈도 오고 하니까 항상 유비무환이다. 대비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드릴 내용은 무엇이냐 한다면, 국제 결혼을 하시는 분들이 건강진단을 받아야 되는데 건강검진을 하는 의사 선생님이 요즘 뭐 그 시위나 또는 근무를 하지 않아서 지금 그 건강진단을 할 수 없다. 이러한 병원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전화가 아니라 여러분들께 안내를 좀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저희 고객분이시죠. 고객분께서 이제 일산에 이제 어디 병원을 갔는데 안 된다 이거지. 의사 선생님이 그 근무를 안 한다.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서 처리할 수도 없고 언제 오느냐 물어도 그것도 잘 모르겠다 이랬다고 하는데, 뭐 실질적으로는 모르시겠죠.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이 오셔야 뭐 정신병이라든가 뭐 이러한 병들이 있다면 그 검사를 선생님이 아닌 다른 분들이 이제 하기에는 좀 어렵겠죠. 뭐 혈청 검사라든가 피 검사 뭐 이런 정도, 뭐 신장 몇 센치, 몸무게 얼마 이런 정도는 뭐 간호사분들이 할 수가 있겠지만, 이런 전문적인 분야는 아마도 전문적인 선생님이 오셔야, 전공의가 <laughs> 오셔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그래도 우리가 국제결혼을 그렇다고 해서 안 할 수도 없고 하려면 그러한 건강진단서가 필요한데, 국제결혼을 처음에 시작할 때 필요한 경우도 있고 나중에 이제 국제결혼 혼인신고를 다 마친 뒤에 결혼 비자를 신청할 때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, 대부분 이제 처음에 필요하지 않았더라도 마지막에 결혼 비자를 신청할 때는 한국인 배우자는 물론 외국인 배우자도 모두 건강검진서와 범죄경력 증명서를 제출해야 되죠. 예, 작년도 4월 13일 이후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나라 외국인 배우자가 그것을 받아서 제출해야만 한국으로 오실 수 있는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.
물론 한국인 배우자가 상대 국가로 간다면 얘기는 달라집니다. 그때는 뭐 받는 나라도 있을 것이고 안 받는 나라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한국으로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해서 결혼 비자로 오는 것이죠. 결혼 비자를 받아서 오게 한다면 이것은 꼭 필요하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검진을 안 받을 수 없다. 굉장히 여러분 요즘 의료 대란 때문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시겠죠. 감 잡으셨죠. 맞습니다. 바로 이제 그 의사 선생님들이 뭐 시위에 참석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그 시간을 줄여서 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뭐 그러한 문제가 발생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것도 네, 보는 시각에 따라 다 다르다. 제가 보는 시각은, 개인적인 시각은 의사가 대체적으로 엄청나게 부족한데 동의합니다. 왜냐하면 저도 큰 병원에 다녀보면 의사 선생님을 환자가 걱정해야 됩니다. 왜? 왜? 의사 선생님이 너무 바쁘시니까 환자들은 쫙 밀려있지. 그러니까 제가 뭐 물어보고 싶어도 안 물어보고 그냥 뭐 선생님 대충 말씀하시면 듣고 그냥 처방받아 나오는 것이죠. 아니 뭐 바보같이 왜 안 물어보느냐 그러겠지만 실질적으로 환자가 의사를 걱정하는 시대에 있습니다. 그렇다면 대도시는 사실상 그게 맞을 거고, 그런데 이제 어제 지방을 다녀왔는데 그 지방에서 하는 소리는 의사가 뺑뺑 놀다가 뭐 또 그 환자가 없어서 문 닫고 뭐 갔다, 뭐 그런데 의사가 뭐 부족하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것을 들었어요. 예, 그분은 물론 조금 좀 저기 생각이 다르지 않느냐 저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, 그것은 그 지역의 현실과 서울 지역이나 이런 큰 대도시의 지역 현실을 감안하지 못해 본 거죠. 그 지역에서 볼 때는 그렇다는 거 아닙니까? 그분 말씀이 틀렸다는 게 아니라 그분 말씀이 일리가 있더라도 전체적으로 본다면 의사 수는 상당수 부족할 것이다. 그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. 지금 여러분들 그 변호사들 서비스 잘 받고 계시잖아요. 잘 받고 계시면 변호사가 지금 많기 때문에 과거보다 서비스 좋아졌죠. 상당히 좋습니다. 그렇다면 의사도 많이 늘어나면 서비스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그래야 벌어먹고 살 테니까요. 이 기회에 뭐 의대 가자고 생각하는 분들도 아마 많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자, 아무튼 그것은 뭐 깊은 내막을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는 모르지만 그냥 대략적으로 일반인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의사들이 부족한 것 때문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, 이번 건강진단서를 발급받으려고 해도 의사가 없어서 받지 못한다. 그러나 실질적으로 국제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제출하든 또 비자 서류를 제출하려고 하든 그것을 받아서 제출해야만 되기 때문에 사실은 한국인 분들이 고생이 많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의사 선생님들을 원망하는 것 같지만 그것은 아니고 현실적으로 현재의 시각에 본다면 의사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누가 감히 그 검사를 할 수 없잖아요. 특히 정신병 같은 경우에 말이죠. 예, 선생님이 안 계신데 대신 막 간호사나 간호조무사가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것은 아닐 것이다. 예, 저는 그렇게 또 생각을 해본다면 야, 이거 정말 의료 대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사실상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밥그릇 싸움은 아닌가. 밥그릇을 유지하기 위해서 형편없는 그 주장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. 정부는 정부대로 못을 받고 의사협회에서는 의사협회대로 못을 받고 서로 양보하지 않는 이러한 문제는 아닌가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제가 정부였다면 저는 5,000명을 늘린다고 해가지고 한 2,000명으로 해서 매듭을 지었을 겁니다. 그거는 제 생각이고요. 그건 언제나 제 생각은 전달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? 네. 그것이 무슨 사람들을 선동하거나 선전을 하거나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? 네. 그럼 생각은 언제나 모든 사람이 같지 않습니다. 다 틀릴 수 있거든요. 예, 제가 아주 친한 분들도, 예, 친한 분도 어제 그 지방에 제가 출장을 갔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시골에는 의사가 환자를 보고 싶어도 환자가 없다는 거죠.
그리고 제 생각에는 아마 그분들이 큰 병원을 이용하지 않을까. 그러다 보니까 지방의 병원은 조그만 소규모의 병원을 이용하지 않는 건 아닐까. 그런 생각을 문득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지방에 그러한 그 큰 병원들이 들어서고 지방에 그 사람들이 많이 내려가 살게 하고 이러한 정책도 함께 해줘야 될 것 같아. 이러한 생각을 그 나름대로 해봤지만 제가 뭐 개인적으로 정부도 아니고 또 의사도 아니고 하니까 깊은 내막은 모르고 일반적인 그냥 시각으로 볼 수밖에 없다. 어느 게 맞는지는 모르지만 네, 의사 선생님이 많으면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국제 결혼을 함에 있어서 그러한 건강진단을 빨리 못 받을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예, 그래서 제가 몇 군데를 찾아봤습니다. 과연 그 건강진단을 받을 수 있을까? 그리고 찾아보니까 대부분 병원에서는 선생님들이 전공의죠. 쉽게 얘기하면 그분들이 안 계신 분들도 곳도 계시고 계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이 달라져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하면 어떤 병원을 갈까 걱정되시잖아요. 예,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또 찾아보고 뭐 저희 같은 그 여러분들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을 또 얘기를 하면 저희들도 찾아보고 이래서 마침 의사 선생님이 계시다면 그 병원을 가서 저 건강진단을 받는 건 어떤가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도 한 분이 막 여기저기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찾아드렸습니다. 한 곳은 또 하더라고요. 제가 몇 군데 전화하다 보니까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가 서로 돕는 것 아니겠느냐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건강검진이 꼭 필요하신 분 계시다면 여러분들도 찾다가 못 찾으면 저에게 전화를 해주시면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. 그 뭐 찾아준다고 해서 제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. 여러분들에게 서비스 제공 차원에서 찾아드린다는 겁니다. <laughs> 자, 아무튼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국제 결혼을 하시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. 서로 도우면 뭐 길이 보이지 않겠습니까? 자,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건강진단 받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전화 주시면 제가 뭐 힘이 부족하나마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. 국제결혼 건강진단 병원을 못 찾는다면 예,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편에서 다른 일을 못하더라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과 함께 또 쓸데없는 이야기도 많이 제가 드렸죠. 예, 저는 여러분들을 선동선전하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어려울 때 찾아드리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뭐 서로 신뢰하고 그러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럼 다음 시간에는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